네, 반갑습니다. 목동교당 부교무 양재원입니다. 코로나 십구가 다시 재확산되고 델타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모두 지금 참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원래 사 주차는 설교법회지만 비대면인 관계로 어쩔 수 없이 영상법회를 준비했습니다. 어, 하루빨리 코로나십구가 종식되어서 함께 얼굴 보면서 법회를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코로나가 다시 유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참 지금 내외적으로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죠. 기후위기로 인해서 인간은 또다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지구는 몸살을 앓고 있고, 캐나다나 이제 여러 다른 유럽이나 미국 국가에서는 기상이변 때문에 폭우를 맞거나 폭염으로 인해서 지형지물도 녹는 듯 정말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정치나 전쟁, 기타 다른 다툼 등등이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는 현 시대에 서로에게 우리는 너무 많은 상처들을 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걸 보면 어떻게 보면 아직 세기말이 되어가는 것이 아닌가 이 생각도 들어가면 됩니다. 네, 아포칼립스처럼 인류가 멸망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또 어떻게 보면 멸망이 얼마 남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세상이 망해가고 있는데 우리는 이 망하기만을 기다리고 있으면서 그냥 고민만을 해야 하는 걸까요? 아니면 정말 세상은 망하고 있는 걸까요? 오늘은 우리가 마주해야 할 세계, 가장 중요한, 이러한 시국에 가장 주-, 해야 할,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 해보고자 합니다. 우리 최고의 스승님이신 소태산 대종사님께서는 어, 인류에게 위기였던 시기에 깨달음을 얻으시고 활동을 하셨습니다. 이 당시 시기는 이 차 세계대전이 있었고요. 그리고 한국은 일본의 제국주의의 정책에 억압받고 핍박받으면서 그 당시 한반도는 희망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시기에 대종사님께서는 마음 공부를 발견하고 원불교를 열어서 사람들을 교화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그처럼 어려운 시기 누구도 광복을 할 거라고 예상하지 못했고 누구도 대한민국이 지금 이 시점처럼 성장할 거라고 상상도 못했던 시기였습니다. 그 시기에 소태산 대종사님께서는 도덕 문명을 이야기하시면서 우리가 더 나은 세상으로 나아갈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누군가는 세상이 망해가기 때문에 말세라고 이야기하며 모든 것을 포기했지만 또 다른 누군가는 앞으로 세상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한 것이죠. 앞으로의 세상에서 우리가 어떤 것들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생각하면서 말이죠. 대종경 전망품 십구 장 말씀입니다. 근래 어떤 사람들은 이 세상은 말세가 되어 영멸, 파멸밖에는 길이 없다고 하나 나는 그렇지 않다고 하노니 성인의 자치가 끊어진 지 오래고 정의의 도덕이 희미하였으니, 희미해졌으니 말세인 것만은 사실이나 이 세상이 이대로 파멸되지는 아니하리라. 돌아오는 세상이야말로 참으로 크게 문명한 도덕 세계일 것이니 그러므로 지금은 묵은 세상의 끝이요 새 세상의 처음이 되어 시대의 앞길을 추측하기가 퍽 어려우나 오는 세상의 문명을 추측하는 사람이야 어찌 든든하지 아니하며 즐겁지 아니하리요. 이 대종사님께서는 어려운 시국과 어려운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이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희망의 끈을 놓으신 것뿐 아니라, 놓지 않으신 것뿐 아니라 앞으로의 미래를 위해 원불교의 교법을 제정하셨고 원불교를 만드셔서 후대에도 마음 공부가 이어져서 사람들이 은혜의 세상을 만들길 염원하셨습니다. 사실 그냥 표면상으로 이 법문 말씀을 받들면 아, 희망을 놓지 말자고 이야기하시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교법적으로 이 이야기를 조금만 더 파고들어 보면 큰 메시지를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안 좋은 시국 속에서 변화하는 이치에 대해서 대종사님께서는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 세상이 파멸될 것 같으나 파멸되지 아니하고 성주괴공으로 변화하는 이치와 음양상승으로 극에 달하면 결국 극에서 다른 방향으로 기운이 움직이는 그 이치로서 결국 문명세계가 돌아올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하셨습니다. 성주괴공이란 우주의 순환하는 이치와 생성의 이치입니다.
생겨나서 이뤄지고 유지하다가 무너지고 텅 빈 자리로 돌고 도는 모든 만물의 생성의 원리가 이 성주괴공입니다. 결국 어떤 것이든 보이는 현상 세계에서는 생겼다가 유지되고 무너지고 진리에 합일했다가 다시 생겨나는 순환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종사님께서는 말세에서 무너지는 과정을 겪게 되더라도 다시 생성되는 사실을 아셨기 때문에 미래를 준비할 수 있으셨던 겁니다. 또 음양상승의 이치에 따라 특히 이런 시국에 부정적인 일들이 많이 일어나면 일어날수록 결국 그 균형에 따라 긍정적인 일들이 더 크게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음양상승의 이치란 음이 성하다 극에 달하면 양의 기운으로 바뀌고 양의 기운이 성하다 극에 달하면 음의 기운으로 바뀌는 이치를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정적이고 음의 기운이 가득한 시대에서 대종사님께서는 문명세계를 말씀하실 수 있었던 겁니다. 둘째로 선택의 기로에서 은혜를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사실 변화하는 이치에서 무너지는 상태에 공으로 넘어갈 때 아무것도 남지 않을 수도 있고 다시 새로운 시작으로서 새 시대를 열어가는 포문을 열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 변화하는 이치입니다. 그러나 그 선택의 기로에서 원불교는 대종사님 덕분에 도덕 문명의 시대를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선택에 따라 여러 가지 변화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우리의 선택에 따라 세상은 변화됩니다. 이것이 바로 인과보응의 이치입니다. 대종사님께서 선택을 이끄셨던 방향은 도덕 문명의 시대였습니다. 물론 천지자연의 이치의 흐름 또한 그와 맞물린 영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더욱 컸던 것은 내외적으로 그 선택들을 이끄시고 지도하셨던 대종사님의 가르침이었습니다. 이 선택의 방법도 내적과 외적으로 크게 두 가지를 얘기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내적으로는 대종사님께서는 우리 마음을 도덕 문명으로 이끄셨습니다. 처음 대종사님께서 깨달음을 얻으시, 얻으시고 제자들을 모으신 후 믿음을 확인한 다음 방언공사를 하십니다. 이 방언공사를 하시고 나서 백지혈인의 이적을 나투는 백일간의 산상기도를 하게 되는데, 이때 그 믿음과 원력으로 제자들은 도덕 문명 세계를 받아들였습니다. 그 정신으로 원불교가 크게 일어날 수 있었고, 원불교에서는 교법을 배우는 모든 사람들이 그 마음의 씨앗으로 하늘의 씨를 뿌려 그것을 잘 가꾸고 키워나가는 단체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믿음. 이 믿음이란 씨앗을 심고 가꿔서 정신개벽 운동을 이어나갔다는 점입니다. 믿음은 정말 중요한 마음의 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을 마음을 정하는 원동력이라고 경전에서 설명합니다. 또 모든 일을 할 때 만사를 이뤄나가는 가장 시작점이라고 원불교에서는 이야기합니다. 모든 일을 시작할 때 믿음을 갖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믿음이 있어야만 마음을 한 곳으로 정해서 그 선택을 이끌어갈 수 있고 그 선택을 이어나갈 수 있으며 우리가 원하는 바를 이뤄나갈 수 있습니다. 이 마음이 바탕이 되어 그 일들을 해나갈 수 있는 힘을 주고 이 믿음을 바탕으로 그것들을 키워나갈 수 있습니다. 또 보이지 않는 세계, 곧 하늘에 이 믿음으로 씨앗이 심어져서 인가의 이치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종사님께서는 법문에서 도덕 문명이 세계가 올 거라는 것을 말씀하실 수 있었고 그 믿음을 제자들에게 심어주어 사람의 농사를, 마음의 농사를 지어주신 것입니다. 그 다음은 외적인 방법입니다. 대종사님께서는 내적으로 믿음으로써 보이지 않는 세계에 인가를 심으셨다면 외적으로서 보이는 세계에도 인가를 실천하셨습니다. 마음 공부를 실천하고 도덕 문명 세계가 올 수 있는 기반을 그리고 공부법들을 실행에 옮기셨습니다. 외적으로 살펴보면 대종사님께서는 이 산상기도 후에 변산에 가서 원불교의 교리 강령들을 정하시고 원기 구 년 이리로 와서 불법연구회를 창립하시면서 원불교의 기초 기반들을 다지시며 영육상전, 이사병행, 무시선, 무처선, 처처불상, 사사불공 등의 교리들을 실천해 나가는 모임, 단체들을 키워나가십니다. 그리고 그 마음 공부들을 실행에 옮기십니다.
사실적인 도덕의 훈련이라고 하죠. 어떻게 하면 사은사요를 실천할 수 있을 것인지, 어떻게 하면 삼학팔조로서 그것들을 실행해 나가며 정의를 실현할 수 있을 것인지 고민을 하시고 실행에 옮기신 겁니다. 원불교 초창기에 각종 신문사에서 원불교에 대해서 타의 모범이라고 이야기하며 기사에 실었던 것도 그러한 이유들이 겹쳐 있는 것이죠. 이 실행 방법은 크게 두 가지의 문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인가보응의 신앙문, 진공묘의의 수행문, 곧 신앙, 사은사요, 수행, 삼학팔조입니다. 조금 더 하나의 키워드로 이야기를 하자면 은혜에 보은하는 것, 그리고 진정한 나를 찾는 것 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사실적인 도덕의 훈련 방법으로서 정신개벽 운동을 행하신 것입니다. 그것들이 현실적인 사업으로 토대를 잡은 것이 바로 자선, 교육, 교화 이 세 가지 방면의 사업이죠. 자선 사업을 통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도왔고, 교육을 통해 은혜를 보은하고 마음 공부하는 방법들을 널리 알렸습니다. 또 교화를 통해 은혜의 세계를 만들어가는 사람들을 양성해 나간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안 좋은 시국에 무엇을 해야 할까요? 사실 우리들에게는 막중한 책임이 있습니다. 바로 선택의 기로에서 은혜의 세계를 선택해야 하는 책임 말입니다. 첫 번째, 우리의 책임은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모든 상황과 사건들이 은혜의 세계로 나아가기 위한 과정이라는 믿음 말입니다. 모든 것들은 변화하는 이치 속에서 하나의 과정이 됩니다. 그러나 종종 우리는 그 과정을 결과라고 결론을 내리고 말죠. 그 과정 속에서 얼마든지 변화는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 가능성을 열어주고 일어나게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 믿음입니다. 은혜의 세계로 나아가는 과정 중 하나의 역경이 되어 성장을 이끌어주는 소중한 경험을 만들지, 그저 파멸로 가는 원망으로 만들지는 바로 우리가 결정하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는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보이는 세계에서는 선과 악, 옳고 그름으로 모든 것들이 판단되고 앞에 보이는 내용이 결과로서 관측이 됩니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는 모든 것들은 변화하는 중이며 그 와중에 변화하지 않는 것들도 존재합니다.
변화하는 중인 것은 현실 세계에 나타난 것들이고 변화하지 않는 것은 바로 우리의 진리입니다. 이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는 물질적인 원인들의 인과보다 정신들의, 정신적인 원인들의 인과가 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은혜 세계로 가는 과정이라고 믿음을 가지게 되면 그것이 하나의 원인, 씨앗이 되어 그것을 향해 나아가게 우리를 이끌어준다는 것입니다. 인과보응의 이치가 작용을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은 가정이고 변화하는 중입니다. 우리가 겪는 모든 상황들은 은혜의 세계로 가는 과정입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만나는 세계는 그냥 무너져가는 세계가 아니라 은혜의 세계로 가기 위해 무언가를 배우고 얻고 실천해야 되는 세계가 되어집니다. 같은 세계이지만 다른 세계를 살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 우리는 마음 공부를 실천해야 합니다. 대종사님께서는 교의품에서 세상을 변화시키기로 하면 먼저 자신의 마음을 변화시키라고 하셨습니다. 마음에는 정신적인 측면도 있지만 바로 현실에서 나타나는 측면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변화시킨다는 것은 결국 자신의 삶을 변화시킨다는 말이고, 삶을 변화시키는 것은 실천으로 나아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마음 공부를 실천하는 방법은 신앙과 수행, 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신앙의 방법은 첫째로 자신을 믿는 것입니다. 제가 자주 이야기하는 부분이죠. 내 안에 부처님을 믿고 신앙하는 겁니다. 우리 모두 내면에는 부처님의 성품이 닮아 있습니다. 그것을 믿고 확인하며 거기에 불공을 드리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나를 소중하게 여기고 부처님으로, 부처님으로 여기는 연습을 통해 보은하는 훈련을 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아침 저녁으로 내 안에 부처님께 감사의 기도를 올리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오늘 하루도 삶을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기 전에 오늘 하루 은혜 속에서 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며 내 안에 부처님과 많은 대화를 나눠야 합니다. 둘째로 내가 받고 있는 은혜가 무엇인지 찾아보고 하루에 한 가지씩 보은하는 활동을 해야 합니다. 내 주변에는 천지부모 동포 법률의 사은의 은혜가 항상 가득 차 있습니다. 하지만 보통 그 은혜를 발견하지 못하고 고마워하지 않으며 보은하지 못합니다. 하루 살면서 어떤 사은에 입었는지를 확인해보고 그것을 감사일기로 적는 연습과 하루 하나라도 사은에 보은하는 활동들을 해보고 체크하는 훈련을 한다면 우리는 은혜의 세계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수행입니다. 수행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본래의 마음을 찾아서 잘 사용하는 방법을 연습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 단계에서는 마음을 멈추는 공부가 큰 도움이 됩니다. 마음을 멈추기 위해서는 제일 좋은 방법이 자선과 염불이겠습니다. 따로 자선할 시간을 낼 수 있다면 좋겠지만 그렇게 자선할 시간을 내는 것이 직장을 가진 여러분들 혹은 이렇게 바쁜 일상 속에 있는 여러분들에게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염불을 추천드립니다. 염불이란 나무아미타불 문구를 계속 챙기면서 외우는 것인데, 이 나무아미타불 문구를 외우면서 이런 쌍을 떠올리게 되면 더 큰 집중을 이뤄낼 수 있습니다. 염불의 방법을 살펴보면 분한 일을 당하여도 염불로서 안정시키고, 탐심이 일어나도 염불로서 안정시키고, 순경에 끌릴 때에도 염불로서 안정시키고, 역경에 끌릴 때에도 염불로서 안정시킬지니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음이 어떠한 사건과 대상을 만나 흔들리고 감정이 불같이 일어난다면 염불을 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염불을 하게 되면 염불의 음성, 문구 이곳에 마음이 멈추게 되고 그 문구들이 마음을 힐링시켜줍니다. 그러면서 마음의 안정을 찾게 되고 마음이 멈추는 연습이 자연스럽게 되는 겁니다. 또 염불을 하면 마음이 모아지고 감정이 일어나는 자신을 객관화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 힘을 기르다 보면 재미가 생기고 다른 수행에도 관심이 점점 생길 겁니다. 마음의 힘이 생기면 좁은 시야가 넓어지는 경험을 할 수 있게 되고 그때 은혜의 세계를 만날 수 있게 됩니다. 생각해보면 결국 우리가 원불교를 다니는 이유는 마음 공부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마음 공부의 가장 큰 목표는 세상을 은혜롭게 만드는 것이고, 세상이 어려움이 크게 나타나면 더욱더 마음 공부로서 세상에 도움을 줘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는 은혜의 세상에서 만나는 것이 이 마음 공부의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그 세상에는 내가, 내가 포함되어 있고 세상이 없으면 내가 살아갈 터전이 없게 됩니다. 또 큰 관점에서 세상과 나는 둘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 공부를 통해 자신의 삶을 열어가고 세상을 열어가야 합니다. 요즘 참 많이 힘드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 찾아야 할 메시지가 있습니다. 배워야 할 가르침도 있고요. 힘든 세상이지만 우리 함께 마음 공부를 해나가기를 기도합니다. 각자의 세계에서 이제는 모두가 은혜의 세계에서 만날 수 있기를 염원하며 이상 오늘 설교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는 어, 휴가 기간이기 때문에 이제 그 주 일요일도 휴가 가정법회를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 주는 휴회로 여러분 모두 각자 가정에서 마음 공부하시면서 칠월 말 팔월 초 보통 휴가 기간이죠. 가정에서 마음을 쉬는 법회 될 것이고, 팔월 초에 훈련은 취소됐지만 다시 한번 비대면으로 영상 법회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이 어려운 시국 속에서도 은혜의 빛을 찾아서 마음속에 복과 혜가 가득한 우리 목동교당 청년들 되기를 기원드리면서 이상 오늘 법회를 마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한 주간 안녕하시고 이 주 후에 뵙겠습니다.